공간에서 완성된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
아니,
디자인, 당신을 생각하다.
그거 하려고요. 태민이 뮤비 나와가지고 태민이 뮤비 보려고 인스타 라이브 켰어요. 한번 보자. 이미 한번 봤지만 또 보자. 태민. 호호. 제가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TV로 봐야 돼, TV로. 근데 아시죠, 여러분? 큰 걸로 봐야지 좋은 거. 아니, 머리가 이래가지고 모자를 써야 되는데. <laughs> 다리. 틉니다. 광고. 스킵. 오! 오, 처음에 딱 전화 딱 받는데 두 명이 받는 게 멋있어. 그리고 이게 뒤에 이게 뭐 있거든요? 전 이게 사실 처음에 봤을 때, 얼핏 봤을 때 작은 걸로 그 에어팟인 줄 알았어요. 아. 오. 아, 멋있어. 여기 바 위에서 올라가기 멋있다. 올라가서 춤추는 게. 저는 옛날에 이미 그 뭐뭐 나온다고 다 들었었거든요. 투키즈 때부터. 그리고 저 이제 연습실에서 태민이가 이거 연습할 때도 안무 영상을 봤었어요. 아니, 너무 좋더라고요. 야!
원래 나온 날 뮤비 봐줘야 되거든요. No. 이 계단 올라가서 저러고 있는 게 너무 멋있다. 이거 CG인가? 야, 옷이 하늘색인데 하늘백이니까 태민이가 하늘 같네. 아, 멋있다. 난 이 저기 그 뭐지, 뒤에 아무것도 없이 탁 저렇게 옆모습으로 리프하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어우, 춤 안 춘다고 해놓고 앨범 그거 주제가 그거잖아요. 근데 춤 너무 멋있게 추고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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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후. 와우. 저 산도 멋있다. 아우, 잘생겼어. 어우. 어우. 전 티저도 봤거든요. 아우, 너무 멋있다. 야, 너무 멋있네. <laughs> 저 이거 뭐지? 그 같이 방송 하나 했을 때 배워가지고 와우, 너무 멋있어. 아무튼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네. 와, 기가 섰다. 너무 멋있어서. 뿅. <laughs> 그렇습니다.